별자리는 고대부터 인류 역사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며 각각의 별자리에는 독특한 이야기와 전설이 있다. 오리온 별자리는 그리스 신화에서 거인 사냥꾼 오리온을 나타내며 겨울 하늘에서 가장 잘 보인다. 북두칠성은 중국, 그리스, 인도 등 다양한 문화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항해와 방향 찾기에 사용되었다. 백조자리는 그리스 신화에서 제우스가 백조로 변신한 이야기와 연관되어 있다. 사자자리는 고대 이집트에서는 해의 궤도와 관련이 깊었으며 그리스 신화에서는 헤라클레스의 첫 번째 과업과 연결된다. 천문학에서 별자리는 별들의 그룹을 쉽게 식별하고 위치를 정확히 알기 위해 사용된다. 각 별자리는 연중 특정 시기에 가장 잘 보이며 이는 지구의 공전 궤도와 관련이 있다. 별자리에 대한 이야기와 전설은 수천 년 동안 전해져 오면서 이러한 별자리의 이야기들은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상상력과 창조성을 자극했다. 오늘날에도 예술적 영감의 원천으로 여겨진다.